에코. Hello, come here. In. 우유. 우유, 두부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잠깐만. 좀 이따 나가자, 좀 이따. 잠깐만. 이번에 또 전품목 20% 세일했어요. 아시죠? 그래서 가격 차이가 많이 나요. 그래서 급한 거 아니면 이렇게 좀 모아두셨다가 한 두 달에 한 번 꼴로 돌아오거든요. 그럴 때 구입하시면 좋죠.
제가 사고 싶었던 건 요건데 계속 요거 담아놓고 세일할 때를 기다렸죠. 이게 원래 볼터치용으로 나온 것 같아요. 근데 이 똑같은 사이즈의 원래 섀도우는 요렇게 요렇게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이렇게 9개 색이 들어있는데 한 두 개는 바닥이 났고 나머지는 잘 안 쓰고 그렇잖아요. 그래서 억지로 이 색깔을 만들려고 막 섞어서 섞어서 쓰다가 요거는 볼터치인데 오히려 이거를 섀도우를 쓰면 용량도 많고 내가 원하는 색은 하나밖에 없고 나머지는 다 내가 원하지 않는 색이고 막 이래서. 근데 요거는 색깔 계열이 내가 좀 원하는 톤으로 이렇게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써도 괜찮고 주로 요 색깔 요 색깔 쓰고 약간 붉게 눈 밑에 요렇게 요런 거 하나 해주고 그래서 요거 괜찮죠? 이제는 섀도우를 진하게 하면은 안 어울리더라고요. 섀도우는 최대한 정말 여리여리하게 색깔만 간신히 나올 정도로, 그것도 막 두 색깔, 세 색깔 이렇게 하지 않고요. 한 가지 색으로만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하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요게 사고 싶어가지고 계속 기다렸습니다. 이구구구구. 요런 거 여러분은 버리세요? 저는 이런 거 킵 잘 못하겠어. 다 버려요, 저는 그냥. 그리고 아이고. 그리고 요거는 그냥 립글로스. 살짝만, 아주 살짝만 색깔 주는 거. 거의 색깔 안 나요. 거의 색깔 없어요. 집에서 좀 이런 거 하면은 좋을 것 같아서 약간 아주 아주 진하게 칠하면 약간 아주 핑크빛이 살짝 돌거든요. 저는 입술 화장을 진짜 안 했는데 이제는 입술을 안 바르면 <laughs> 이상하더라고요. 참 이게 나이가. 요것도 약간 tinted. 아니네. 나 이거 tinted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.
약간 색깔이 있는데 그게 아니라 향이구나, 향. 베리향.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이 립밤이 있거든요. 제가 여태까지 써본 거 중에서 그 카멕스 립밤이 저는 제일 좋았는데, 그래도 요거 한번 바꿔봤어요. 또 어떤지. 요것도 좋다는 사람들이 리뷰가 있어서 저도 한번 해봤습니다. 뭐 저렴한 거니까. 이거 제가 자주 사용하는 거 이거 떨어지면 안 되니까 이거 세일할 때도 하나 놔두고요. 요거는 거의 젤 라이너 아시죠? 그냥 젤 라이너 같은데 젤 라이너를 펜슬로 만들어 놨다고 보면 돼요. 그래서 굉장히 소프트하게 부드럽게 발려서 진하게 이렇게 막 그리면 안 돼요. 그러면은 부러지기도 하고 오히려 번지기도 하고. 그래서 파우더 좀 묻혀주고 살살 아주 젤 라이너처럼 부드럽게 살살 그려서 조금 조금씩 쓰기는 저는 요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 계속 사고 있어요. 또 요거 샴푸 요것도 사고 싶어가지고 요거 한번 사봤습니다. 두피염까지는 아닌데 그 지루성 두피염처럼 조금 정수리에 뭔가 건선처럼 그게 생겼는데 안 나요, 절대. 병원에도 가보고 해서 약을 발라도 잘 안 낫더라고요. 그것도 일종의 자가 면역 결핍이고 그것도 약간 신경성하고 관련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꼭 이런 세균 이런 게 아니라. 그래서 이 건선 쪽은 좀 치료가 좀 어렵나 봐요. 근데 어쨌든 요것도 사람들이 리뷰가 좋아서 사봤습니다. 지금 있는 컨실러나 이런 것들이 다 색깔이 밝아요. 그래서 조금 색깔이 좀 어두운 거 저한테 맞는 색깔도 한번 사봤어요. 그리고 이런 걸로 좀 섞어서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건 뭐 워낙 유명한 제품이니까요. 저도 여러 개 계속 쓰고 있고, 비타민C 같은데, 비타민C 이렇게 봤고, 요거 비슷한 거 생각나시죠? 요거 비슷한 거. 그때는 이건 아이섀도우고 이거는 진짜 립글로스예요. 립글로스. 똑같이 생겼네. 제가 요거 산 거 아이섀도우 어떻게 쓰는지 제가 그때 말씀드렸죠? 그렇게 사용하시니까 어떠세요? 눈 밑에 살살 해주고 하면은 얼굴이 확 살아나거든요. 또 볼터치용으로도 다용도로 그렇게 쓰고 있고, 요거는 그냥 제 입술 화장 립스틱들이 전부 다 벨벳 매트용이 많아서 요거 그냥 립글로스 위에다가 한 번 더 이렇게 해줄 거. 립글로스 한번 까봤습니다.
왜? 알았어, 얘들아. 알았어, 얘들아. 알았어요. 아이고, 알았어요. 에코? 에코? 에코야. Sit. Sit. 엄마랑 같이 가야지. 엄마랑 같이 가야지, 에코야.
와, 여기도 잔디를 굉장히 잘 가꿔놨죠. 근데 앞에를 어느 정도 이 룰에 맞춰서 해줘야 돼요. 동네마다 조금씩 다른데요. 잔디의 종류도 이게 딱 맞춰서, 잔디 종류도 굉장히 많거든요. 네, 그런 잔디 종류도 좀 맞춰줘야 되고, 앞에 잔디 잘 관리를 안 하면 또 경고 먹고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앞에는 어느 정도 동네 분위기에 맞춰서 잘 해줘야 돼요. 동네가 되게 한적하죠? 이게 동네길이라서 이 바깥으로 도로가 연결돼 있는 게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이 안으로 들어오는 차들은 이 마을에 사는 사람들밖에 없기 때문에 지나다니는 차들이 없어요. 아, 저희 집 나무 몽땅하게 예쁘게 잘랐죠. 집에 안 들어온다고 지금 버팅기는 중이에요. 어디 가고 싶은데 들어와야지 이제. 에코, 어디 가고 싶어? 집에 오셔야죠. 에코. <laughs> 에코, 어디 가? 집에 와야지. 들어오세요. 어디 가고 싶어? 아, 진짜. 아유, 집에 가자. 그만. 아이고, 아이고. 어디 간대? 어디 가고 싶어? 어디? 어디 갈 거야? 오세요. 에코 들어와 이제. 밖에. 어, 밖에 누가 있어? 밖에 뭐 있어? 예뻐라. 여기도 조그만 게 있어요.
여기도. 딴 때 같으면 이거 다 띄어서 심었을 텐데 지금 너무 많아서 얘도 거의 얘보다 더 작았을 때 온 건데 이렇게 컸어요. 이렇게 쭉 여기까지 엄청 컸어요. 엄청. 그리고 이 모든 게 다 얘가 여기서 이렇게 자구를 만든 거예요. 저희 집에 있는 모든 게. 왜? 왜, 코? 뭘 말하고 싶어? 아이, 착해. 어이, 착해. 어이, 착해.